은세야, 엄마.
우리나라 맞네. 아이고.
<laughs>
아, 깜짝이야, 왜 그래. 아, 아, 아이고.
아유, 아이고, 다시 다른 거 하트 모양 해봐.
그러면 안 된다고.
사랑해.
양손으로 하라고.
양수야? 아유.
애기 아프다고. 어, 애기 아프다고.
아프다고.
아이, 깜짝이야.
그러니까 수컷이냐 암컷이냐.
예? 잠깐만.
응.
잠깐, 잠깐만, 잠깐.
네가 아니야.
자, 꼬리.
<laughs>
네, 암컷. 아야.
은세 알아?
또 뭐 그렇게 하지 말라고.
아니, 이렇게 잡으려고 하잖아요.
그래 그래 그래.
아, 고양이 네
조심해.
네.
마리.
아이고 못 삭혀. 너 때문에 주물러서.
아, 뽀뽀도 해줘.
음, 일어나! 나 할퀴려고 하잖아.
입에다 하지 말고 입에다 하지 마.
아, 그
아, 입에다 하지 마.
고양이 너무 힘들겠다.
가 이제 병난다 병나.
보리한테 이제 데려다 줄까?
어, 대다 줘.
아이고.
어멍 옆에 있어서.
아이, 깜짝이야. 아.
엄마, 엄마 데려다 줘.